안녕하십니까, 방랑자입니다. 요는 이제 앞에 뒤에 연결동을 해놨는 포장입니다. 요 이제 수박 요거 이제 참으로 먹으려고 두 포기 심어 놨습니다. 추워서 영 안 크다가 이제 좀 탄력이 바닥에 나가네요. 요 앞쪽에 이제 추워서 요쪽에는 영 생육이 더딥니다. 이제 내년부터는 여기도 할대를 10자니까는 뭐 9자나 9자 반짜리를 구해갖고 여기까지 이중을 해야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확연하게 앞쪽이 추워서 안 크고, 지금 여기 이제 마지막 정식 한 포장인데, 측지도 이제 빠져나오긴 빠져나오는데 생각만큼 안 빠져나와 가지고, 요 같은 경우는 수분도 좀 적은 것 같고 해가지고 요는 이제 내일쯤 저기 분수로 이에 좀 이렇게 적시 주도록 한 동에 한 5분씩 이렇게 이제 물을 줄 계획입니다. 요런 건 측지가 조금 빠져나갔지 아직 저런 것도 크게 많이 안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런 거는 조금씩 움직이는데 빠져나왔는데, 그래서 전체적으로 수분을 살짝 공급을 해 가지고 엽순을 좀 빼내야 되겠습니다. 이제 지금 이제 2월 초에 수정한다 그래도 지금 아직 그 계산했을 때에 측지가 아직 좀 어립니다. 그래서 요 같은 경우는 안 되면은 한 2월 5일에서 10일 사이쯤 그렇게 수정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요도 이제 뒤에 연결동을 해놨고, 요 주변에서 이제 치마가 펄럭거리면서 찬바람이 돌아도 막아주도록 안으로 이렇게 터널 비닐로 요렇게 떼놨습니다. 여기 이제 녹색 멀칭을 해놔 보니까는 열이 안 그래도 이쪽에 몰리는 데다가 녹색을 해놓은 게 이쪽 열판 쪽이 너무 뜨거워서 이제 투명으로 저렇게 터널 비닐로 바꿨습니다. 그리고 이제 측지가 좀 빠져나가는 게 보이고, 잎 모양은 이제 거의 잡혔지요. 잎 모양이 이렇게 잡힌 상태에서는 이제 물이 살짝 살짝 짧게 들어가 가지고는 요 나무 모양이 안 틀어지니까는 짧게 한 5분 분수로 한 5분 정도 그렇게 이제 물을 관수를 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무조건 몇 분을 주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이제 내 지하수의 물량이 얼마만큼 되느냐, 거기에 따라서 그거를 조금 조정을 해야 되겠지. 예를 들어서 뭐 물이 많은 것 같으면은 분수를 틀었는데 압이 너무 세게 나간다. 이럴 때에는 뭐 분수를 한 줄 더 틀어도 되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물 수량이 그렇게 많지를 않기 때문에 한 동씩 틀어 가지고 그렇게 주고 있습니다. 한 동씩 틀어 갖고, 물 수량이 많은데 한 동씩 틀어가 줄 것 같으면은 시간을 줄이거나 아니면은 한 동 더 틀어버리면 되지. 그래서 분수를 줄 때는 압이 너무 강해 버리면은 물이 너무 멀리 번져 나가니까는 최대한 이게 이제 분수로 물을 줬을 때 멀리 안 번져 나가도록 하기 위해서 이제 압이 센 같은 경우에는 한 동 틀 걸 두 동 틀거나 아니면 두 줄 틀 걸 석 줄을 틀거나, 이제 두 동 같으면 넉 줄이지. 넉 줄을 틀거나 그렇게 해갖고 관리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요거는 이제 모종을, 저거는 참외인데 요거는 참외가 아닙니다. 저거하고 요 두 포기를 요걸 또 얻어다가 이제 심었는데 제가 먹으려고. 요게 지금 메론 같지는 안 하고, 여기 이제 요 주신 분도 메론인지 베타카로틴인지 모르겠다면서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이제 꽃이 오는 거 봐서는 요 솜털이 많은 걸로 봐서는 메론 계열 같기도 한데, 요 꽃에 솜털이 엄청 많지야. 요런 거 봐서는 메론 같기도 한데, 이게 이제 화미가인지 베타카로틴 참외인지 하여튼 요거는 좀 저걸 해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꽃으로 봐서는 여기 열매가 완 걸로 봐서는 베타카로틴 같기도 한데, 일단은 제가 보기에는 골이 있는 걸로 봐서는 베타카로틴 참외 같습니다. 베타카로틴 같은데 이것도 이제 키워 갖고 이제 저거는 제가 먹으려고 저렇게 두 포기를 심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이제 모종이 남았는 거를 세 포기를 요쪽 심어 놨더만은 추워서 영 안 크지야.
그래서 앞쪽에는 확실히 요 하우스 방향에 따라서 열판을 어떻게 설치하느냐가 이게 참 하우스 안에 온도 편차가 심합니다. 만약에 여기 단동 같으면 앞에가 이렇게 편차가 많이 안 생기겠지요. 그래서 그런 것도 좀 이제 시설할 때는 감안을 해 갖고 그렇게 해야 되는데, 요즘은 이제 연결동을 하는 게 아니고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연동형 요거 단동 하우스 파이프를 이제 크로스 시켜가 꼽아 가지고 이제 연결동으로 많이 만들지야. 그렇게 했을 때는 이제 요쪽가 편차가 적을 거라고 보고, 그래서 시설도 이제 어떻게 할 것인가 점점 온난화가 되면서 그런 것도 좀 고민해 가면서 이걸 내 환경에 맞는 그런 하우스 시설을 하면은 좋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도 이제 계속 꾸준하게 일화방 수확하는 일화방 수정하는 것부터 해가지고 꾸준하게 이제 밭 놓을 때까지 영상에 한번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